정들었던 인도를 떠나고 오늘 드디어 공항으로 가는 날입니다. 야, 참. 마지막 날까지 인도는 정말 amazing하네요, 진짜로. 저 오랜만에 또 공항 가려니까 설렘 반, 두려움 반, 걱정 반 그러네요. <laughs> Namaste. 삼팔삼사. 아니, 인도 공항은 이렇게 게이트 나갔다 들어왔다 할 때도 검사를 하네요. 제가 탈 항공이 이번에 에티오피아 항공인데 에티오피아를 여덟 시간 경유해서 가거든요. 제가 블로그에서 찾아본 바로는 에티오피아 항공은 여덟 시간 이상 경유를 하면 경유 비자를 받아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데, 이 에티오피아 항공에서는 호텔이랑 그 공항 픽업 drop을 다 제공을 해준다고 해요. 에티오피아 찍먹 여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sir.
Ethiopia?
Ethiopia Airline, right? 진짜? 아, <laughs> first time? Not, not, not many Korean people in here. <laughs> And I heard about in Ethiopia Airline, uh, when the transit time is over the eight hours. 어, 호텔 바우처 말하니까 주네요, 주네요. 네, 이렇게 티켓 두 개 한 번에 받았습니다. That's all. Is it finished, right? <laughs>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오, 이렇게 호텔 바우처까지 줍니다. 아, 설렙니다, 설레. 근데 뭔가 저는 중간에 뭔가 실랑이 같은 과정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smooth하게 돼서 어, 다행. 수많은 자들의 애환이 담겨 있습니다. 출국 심사 잘 받고 들어왔습니다. 네, 와, 근데 인도도 공항 면세점이 진짜 되게 크네. 잔돈 처리하는 꿀팁입니다. 그거보다 더 많이 사 먹기. 어, 잔돈 저렇게 털고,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인도 여행을 하면서 소개를 못 해드렸던 게 하나 있었는데, 인도 케이에프씨가 꽤 맛있어요, 꽤. 여기가 이제 막 돼지나 소 이런 거를 잘 안 먹는 나라다 보니까 닭이 이게 뭔가 닭을 잡는 그런 게 발달한 건지, 그래서 케이에프씨가 꽤 맛있거든요. 마지막 식사로는 케이에프씨. 역시 케이에프씨다. Hello.
Thank you.
제가 이번에 여행하면서 또 국적기는 또 처음 타서 에티오피아의 국적기거든요. 아,
Is this one twenty-two L? That means you are choosing the window. This one.
아, 하하하하. 시작이 좋구만요. 일단 아직은 아무도 옆에 아무도 없어. 이렇게 좌석 간격 꽤 있습니다. 꽤. 그러니까 비엣젯 탈 때는 딱 여기 있었고, 인디고 탈 때는 한 요쯤 있었거든요. 여기는 거의 한 반뼘 정도네. 여기 나름 마블 영화들도 있어. 어벤져스, 블랙 위도우. 혹시 몰라서 아시안 영화 눌러봤는데 한국 영화도 있어. 브로커, 한산. 아, 이거 이거 봐야겠다. 한국 영화 봐야겠다. 개꿀이다. 누코노미 당첨이다. 저기까지 비어있어요. 심지어 저기까지. 야, 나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기내식을 주네요. 치킨이랑 veg 메뉴 중에 원하는 거 준다 해서 당연히 치킨이죠.
수바 또 카레야. 아. 화이트 와인도 줍니다. 화이트 와인. 요게 생각보다 맛있다 하더라고요. 확실히 인도행이라 그런지 veg 메뉴가 많아요. 버터랑 쿠키도 다 veg 표시가 붙어있네. 카레가 정말 이런 말 하면 진짜 미안하지만 진짜 맛없습니다. 그나마 그냥 치킨발로 먹는 좀. 오히려 치킨보다 이 옆에 있는 야채가 더 맛있어요. 야채랑 같이 밥 먹는. 이제 비행기 내려가고 어, 환승하는 곳 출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비행기는 완전 좋았다. 그, 그리고 여기가 뭐 아프리카라서 다 더울 것 같고 그러지만 해발 이천 미터 이상에 있는 도시라서 진짜 생각보다 시원합니다. 방금 살짝 그 공기 들어오는 것만 딱 느꼈는데 되게 시원했어요. 바우처를 보여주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Transit, transit also here? 아니, 줄이 개긴데? 기다려야죠 뭐. 돈 더 내거나 도장을 뭐 딱히 찍어주진 않고 수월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환전부터 좀 합시다. 혹시, 혹시 모를 것에 대비해서 조금 소액 환전. I want to exchange just twenty dollars. 아, 돈까지 바꾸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아, 또 설레네, 설레. 아, 좋아 좋아. 나오면은 환승하는 사람들 위해서 전용 버스가 이렇게 다닙니다. 그냥 일로 오면 되는 듯. 길이 이렇게 다 친절하게 헷갈리고 뭐 할 것도 없어. 그냥 따라만 가면 됩니다. 따라만 가면. 와, 따 날씨 보세요. 날씨 죽인다 그냥.
የሞቀን ነው።
Yeah, get it please.
እንትኑ ላይ የለም የለም።
아, 알겠어요.
ከዚህ
비행기 도착하고 거의 사십 분? 사십 분 만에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호텔 완전 고급진데? 공항이랑 한 차 타고 삼, 사 분밖에 안 걸려요. 진짜 그냥 걸어와도 되는 수준 정도의 거리고 오 성급 호텔이래요. 오 성급 호텔. 원래 일 박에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넘는 호텔인데 환승을 하면 그냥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식사 쿠폰이랑 또 방키랑 이렇게 주네요. 뭐 저는 다른 빌딩으로 가라 하대. 뭐 이 빌딩도 좋아 보이고 저 빌딩도 좋아 보이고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뭐든. 여기 지금 아 날씨가 <laughs> 날씨가 진짜 와 완벽하네. 우리나라 가을 날씨? 봄? 봄 날씨? 한 이십 도 정도예요. 이십 도 정도. 그래서 날씨 진짜 되게 좋고 방 컨디션도 한번 볼게요. 야, 엘리베이터도 화려합니다. 화려해. 근데 원래는 삼 성부터 오 성까지 되게 랜덤한 방을 줬는데 다른 호텔들이 여기 항공사랑 제휴가 끝나갖고 지금은 이 호텔만 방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비즈니스 타거나 이런 사람들만 받을 수 있었던 호텔인데 지금은 모든 승객들이 받을 수 있는 호텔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미쳤다 미쳤. 어, 미쳤는데요? 뭐야? 야, 여기 뭐 침대 뭐 끝났고 이거.
나름 이렇게 view도 호텔 view지만 있고, 오 좋다. 샤워할 수 있고, 여기 욕조도 있어요. 욕조도 심지어 화장실이랑 또 샤워실은 또 따로 분리가 돼 있고, 아, 샤워 amenity도 안에 있고. 아니 혹시 몰라서 이거 챙겨오긴 했는데 필요가 없네. 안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포트 있고 커피 있고, 커피. 에티오피아지만 커피는 네스카페. 진짜 오랜만에 에어컨 없어도 <laughs> 있을만한 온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완전 쾌적. 점심도 여기서 준다 했는데 나가서 먹으려고요. 저녁만 여기 있는 걸로 먹고 점심은 나가서 먹는 걸로. 간단하게 여기 케이크 같은 거 있고, 이건 생선인가? 고기다 고기다. 밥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찰기 있는 밥이요. 점심 안 먹을라 했는데 돈 아까워서 맛만 보고 가는 걸로. 음, 이 찰기 있는 밥. 소스가 너무 익숙한 맛인데? 아, 갈비찜 같은 느낌인데 갈비 대신에 그냥 장조림 할 때 쓰는 그 부위를 쓴 것 같고, 맛은 되게 연한 갈비찜 맛. 생선. 음. 너무 맛있다. 생선도 최고입니다. 생선. 와. 저녁도 아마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정도면 만족이죠. 이거 먹으려고 아까 조금 먹고 참았다. 와, 씨. 여기 찾아보니까 호텔 근처 한식당이 있더라고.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와, 제대로인데? 면은, 면은 소, 근데 제가 치앙마이에 있을 때도 소면 짬뽕 먹어봤는데 은근 매력 있음. 음, 은근 매력 있어. 음. 와, 김치 찐이다. 와, 진짜 그냥 한국 맛이다. 와. 그러고 보니까 거진 한 삼 개월 만에 우측 통행하는 나라로 온 것 같네. 우핸들 나라에만 있다가 좌핸들 나라 오니까 오히려 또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우리나라랑 똑같은데도. 근데 여기 되게 제가 생각했던 약간 막 그런 아프리카랑 진짜 완전 다르지 않나. 완전 번화가고 저 끝에는 심지어 엘지도 있어. 짬뽕이 너무 맛있다. 와, 소고기를 진짜 그냥 그냥 때려박았네 진짜로. 우리나라였으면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받아야 될 소고기 양. 근데 비싸긴 합니다. 한 만 원 좀 넘는 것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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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바이바이. 밥 먹었으니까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에티오피아의 유명한 체인 브랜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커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 나왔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유명한 브랜드가 문이 닫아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왔습니다.
음, 확실히 에티오피아답게 약간 좀 juicy하고 아, 맛있네요. 사실 제 최애 원두가 에티오피아 원두거든요. 그걸 드립 커피를 아이스로 먹는 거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가 뭐 나라 환경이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스 커피는 잘 없는 것 같고 따뜻한 것만 있는데 아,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진짜 커피 한 세 잔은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근데 아무튼 그 브랜드가 또 뭐 없진 않아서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또 있더라고요. 또 걸어서 가야 되는데 아무튼 있더라고. 한번 가보려고요. 얼음 있었네. 아씨. 아, 이게 커피지 이게. 아, 이게 커피지. 아. 근데 얼음 있으면서 왜 안 줘? 아. 어, 여기가 안에가 교회네요. 에티오피아는 기독교 쪽 국가인가 봐요. 교회들이 되게 많네요. 다음 커피를 마시러 또 출발. 아우, 찾았다. 아우, 찾았어. 여기가 에티오피아에서 꽤 유명한 커피 브랜드라 하더라고. 커피 한 잔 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안에 분위기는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커피가 나왔습니다. 신기하게 여기는 우리나라 카페처럼 앉아서 먹는 커피가 아니고 이렇게 다 서서 먹는 커피예요. 서서. 와, 미쳤다. 아까 그 집보다 훨씬 맛있어요. 훨씬. 그냥 들어가자마자 그 과일 향이 팡팡팡팡. 아, 근데 이렇게 진하게 먹기 아까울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잠 다 잤네 오늘. 아, 제가 진짜 기념품 이런 거 안 사는데 네, 너무 너무 맛있어서 네, 커피 샀습니다. 어디서 뜯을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오래 거주하는 데서 뜯어서 맨날 맨날 타 먹을 듯. 좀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으니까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로컬 마켓에서 바나나도 샀습니다. 두 개에서 오백 원? 여기도 이제 슬슬 퇴근 시간이라 차가 막히나 봐요. 아, 근데 진짜 하늘이 사기다, 하늘이. 아니, 이거 택시 한번 타보고 싶어서 그냥 가격 말했는데 너무 비싸게 부르는데? 여기서 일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거의 한 삼천 원 돈 부르는데요. 시작이 이천 얼마라는데 믿을 수가 없는. 근데 뭐 어차피 지금 돈이 남아서 써야 되거든요. 내부는 진짜 더럽고 시트도 이거 골든, 골든이야, 골든. 아, 그래도 차를 타니까 좋은 점이 좀 길을 더 찍을 수 있어서 좋네. 저렇게 길에 무게 재면서 돈 받는 사람도 있고 구걸하는 사람들도 거의 한 블럭에 두세 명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잠깐 걸은 걸로 단정할 순 없지만 마약 파는 사람들도 되게 되게 많았고 걸을 때마다 자꾸 대마초 피겠냐고 물어봐가지고 당연히 당연히 거절했죠. 지금 제가 돈을 써서까지 택시를 타고 빨리 온 이유는 가서 빨리 수영해야 돼요. 수영장 써야지 또. 와, 무슨 호텔에 미용실도 있네요. 여기 야외 수영장으로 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수영하면 좀 추울 것 같거든요. 그냥 해야지. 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근데 보통 막 이거 수건 빌려주고 이런 사람 있는데 여긴 없넹? 또 야무지게 한번 수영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도 수영장에 호텔 view가 참 이쁘네. 그리고 저기가 이제 바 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 저기도 영업하고 있고. 아예 뭐 수영장 전세 낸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가 좋네요. 좀 놀다가 가겠습니다. 밤에 보는 모습은 또 이렇게 생겼네요. 뭐 생각해보면 사실 제가 경유한 동안 호텔에 거의 없었어서 호텔이 의미가 있나 싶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그래도 좋은 호텔 받으면 기분 좋잖아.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에티오피아 항공이 만든 호텔이라 그런지 시간표가 나오네요. 시간표가. 꿀 같았던 호텔 경험을 끝내고 이제 다시 공항으로 갑니다. Say, say hello. <laughs> Can I sit here?
Yes, please give me paper.
아, 네.
The back side.
Thank you. Hello. 아, international line. Thank you so much.
Safe flight, yes.
Have a good day. 와, 근데 공항 진짜 멋있다. 낮에 볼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 Boarding time까지 한 사, 오십 분 남아서 후딱후딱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다 에티오피아 airline밖에 없어서 뭐 카운터 이런 거 찾을 필요가 없어 그냥. 근데 사람 숫자를 보니까 이번에 누코노미는 좀 빡셀 것 같기도 하고 가서 봅시다. 예, 아까 호텔에서 먹었던 그 소고기 스튜랑 밥, 얘는 아마 화이트 초콜릿일 것 같아요. 그때 봤, 아까 봤던 빵이랑 버터, 치즈, 비스켓. 음, 아까 호텔에서 먹었던 맛? 우리나라만 성격 급한 게 아니구만. 와, 이집트는 도착해서 저기서 이십오 달러 내고 비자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줄을 서야 돼. 아무튼 이렇게 출국장도 잘 나왔고 새로운 대륙에 왔다는 게 좀 실감이 나고 막 그러네요. 이집트 여행도 안전하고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히 내 짐이 왔구만.